예. 자, 두 번째 거 원속에 삼각형이 들어있어. 이거를 우리는 무슨 원이라고 하죠? 이걸 외접원이라고 부르지? 이 외접원 동그라미 속에 삼각형이 있으면 항상 쓰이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거 문이과 통합이니까 항상 기억해야 돼. 무슨 공식을 쓰느냐? 외접원이 들었을 때 사인 법칙이라는 걸 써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인 법칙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냐? 안 그래요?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이건 각은 대문자로 쓰고 마주보고 있는 변은 소문자로 써요. 이렇게 이렇게 써잉? 오케이? 그러면 자, 공식은 어떻게 쓰지? 공식은 사인의 a분의 무엇은 a는 그 다음에 사인의 b분의 뭐고 b고 그 다음에 사인의 c는 뭐라서 c라서 이것은 항상 얼마로 일정합니까? 얼마로? 얼마로?
R
와! 얼마로? 지름으로 일정하더라. 아니지, 지름으로 일정하더라. 지름으로 일정하다.
목소리 뭐야?
증명으로 해주겠더라.
웃기다.
너 각인 됐지?
들어가는 거야.
어? 너네들은 뭐 너네들 모르게 아 저거 뭐야 하면서 다 각인 됐을 거야.
맞아, 나중에 모르지 않을까?
오케이? 자, 간단하게 이게 왜 그런지 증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거 자, 어차피 우리가 이제 수능 특강 풀면서 할 거니까 삼각형이 있어. 요렇게 요렇게 여기에 A, 여기에 B, 여기에 C. 적어 이것들아. 이거 적어. 어? 이거 대답 못하면 적어야지. 뭐 어떡하냐 이거. 다음 시간대는 테마 두 번째 거 중3 거 아예 그냥 원가비를 좀 준비했어. 오늘도 수업 준비를. 오케이? 중3 거 공식들 암기하기 뭐 이런 거 할 거야.
우와, 좋다.
자, 자, 여기 중심 있죠? 요 중심 있지? 얘들아, 원 지름 강타, 아, 이거 강타 뭔 소리냐? 관통하는 삼각형, 뭔 삼각형?
강타 H.O.T인가요?
나도 알아. 나도 팬이었어.
오.
자,
네, H.O.T 춤춰주세요.
잘하죠.
잘한다고요?
겁나 잘하죠, 내가. 선생님이 라떼는 니네 때 수학여행 가면 H.O.T 나와서 춤추고 난리 났다.
공약 걸어. 100명 넘으면.
구독자 30명 넘으면 H.O.T 캔디춤.
오, 좋다. 괜찮다.
아, 캔디 몰라요.
그거 뭐 알아요? 캔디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We Are the Future 알아요.
그거 해줘요.
<laughs> We Are the Future.
옛날 사람이래.
저 아니에요. 옛날 사람이에요. 야, 니네들도 트로트 좋아하지 않냐?
스트로트가 뭐예요?
트로트.
트로트가 뭐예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쌤이 스트로트가
야, 이거 지금 찍고 있잖아. 자, 봐. 야, 자, 봐. 봐. 여기서 증명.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내려. 야, 지름을 관통하는 삼각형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그냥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체크해. 그 다음에 두 번째야. 중3 수학 중에 개념 중에 여기가 각 A면 얘도 각 A라고 말할 수 있어. 왜 그렇죠? 호의 길이가 똑같으면 원주각의 크기가 똑같기 때문이지. 인정? 따라서 여기에 대한 지름을 우리가 2R이라 한다면 사인 A에 대한 다시는 2R분의 A라고 말할 수 있어. 빗변분의 높이잖아. 빗변분의 높이 사인. 인정? 여기에 각도가 있으니까 사인이라고. 맞지? 아, 그래요. 그러면 2R이라고 불렀던 녀석은 사인에 대한 A-분의 A가 되는 거야. 허나 A-랑 A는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쓴다는 얘기지. 사인에 대한 A분의 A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짝대기를 뭐 이쪽으로 그어서도 이렇게 구하시게 되면 B랑 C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 거란 얘기야. 그래서 이것들이 뭉탱이로 딱 뭉쳐지면 이렇게 나오게 돼. 이렇게 나오게 된다야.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 사인의 각도분의 변, 마주보는 변, 사인의 각도분의 변이야. 그러면 이 네 개의 문자 중에서 세 개의 문자가 주어지면 하나를 구할 수 있을 거야. 당연하지. 얘 알아, 얘 알아, 얘 알아. 그럼 얘를 구할 수 있을 거라고. 또는 얘를 알고 얘를 알면 얘를 구할 수 있겠지. 또는 얘를 알고 얘를 알면 얘를 구할 수 있겠지 라는 얘기야. 오케이? 그러면 사인 법칙을 쓰이는 경우는 어떤 경우다? 동그라미 속에 삼각형이 있으면은 사인 법칙 써야 된다라는 얘기야. 됐어? 그 다음에 공식에 대한 증명은 이거 한번 필기 꼭 하셔야 돼요. 오케이? 공식만 외운 애들은 적용을 못해. 증명을 통해서 알아가셔야 돼. 그러면 이걸 알았으니까 다른 정리 하나만 해보자. 그래서 어떤 게 주로 어떤 게 있는 것이냐면 변의 길이가 주어져. A랑 B랑 C에 대한 길이의 비는 뭘로 대체할 수 있냐면 사인의 A와 사인의 B와 그리고 사인에 대한 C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니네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각도가 커지는 비율만큼 변의 길이가 커지는 게 아니라 사인 각도의 비만큼 변의 길이가 커지는 거야. 왜 그러냐면 얘분의 얘는 얘분의 얘고 얘분의 얘니까 A 대 B 대 C는 sin A, sin B, sin C가 되는 거야. 어허. 그래서 아, sin 각도의 비가 변의 길이의 비랑 똑같다. 이거 하나만 더 기억해 주면 되겠어요. 요거 하나. 두 번째 필기할 거 있어요. 하나 더. 사인 법칙이었어. 필기 다 했어?
네.
지우고 코사인 법칙도 설명을 해줄게. 필기해주세요. 너네 이과생들 이거 기억 안 나? 여기까지 도달을 못하고 시험지 냈어? 어?
밥 먹으러 가야지.
나요?
아, 맞다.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뭐 이런 거 안 했어?
아니, 문제는 익숙한데.
예.
근데 독일 쌤이랑 풀지 않았어요?
복습하셔야죠. 태미야. 태미야, 쓰러지지 마. 어깨를 펴라.
아, 녹화 안 하고 있네.
아니야, 녹화 지금 6분째야.
여기 촬영 대기라고 써 있는데.
태미 이름 거론된다. 어우.
그렇죠. 유명인이 되겠군요.
어. <laughs> 동생 가서.
자, 두 번째 한다. 코사인 법칙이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사인 법칙이라고 한다는 것이 원래 옛날 교육과정에서는 바로 전 교육과정에서는 없었고요. 전전 교육과정에서는 제2 코사인 법칙이라고 했었어요. 네이버에서는 그렇게 나와요. 근데 지금 이렇게 삼각형을 보시게 되면 A와 B와 C와 그다음에 여기 변, 변, 변이 이렇게 주어졌다 쳐. 결론부터 얘기해줄게. 결론부터. 자, A에 대한 제곱은 도와주시오. A에 대한 제곱은
곱하기
B에 대한 제곱 더하기 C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A C E E B C
몰라, 안 가르쳐줄 거야 이거. 밥통 진짜. 2BC 그 다음에 코사인 뭐야?
코사인 A
A다. 이렇게 쓰는 거라고 알고 있니?
네.
하나만 더 쓰자. B에 대한 제곱은
A 제곱
A제곱과 그리고 C에 대한 제곱과 마이너스 그렇지 2AC의 코사인 B다.
E A C E C
여기서 암기하기 편하게 먼저 출발했던 알파벳이 여기에 각도로 와. 여기 출발했던 알파벳이 여기 각도로 온다고. 나머지는 둘씩 둘씩끼리만 어울리는 것이고. 그러니까 C에 대한 제곱은 암기해보자. C에 대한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2AB에 대한 코사인에 대한 무엇이다?
A 제곱 B 제곱
C였다. 이렇게 쓰여진다고. 이게 코사인 법칙이야. 이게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거야. 정말로. 특히 이과생들은 말할 것도 없죠. 어떻게 기백을 어떻게 하는 친구들이라면. 자, 근데
우리 올해 기백 없는데.
그러니까 도형 쪽에서 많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공식에 대해서 사용하는 예가 뭐냐면, 사용하는 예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다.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코사인 법칙 꼭 씁니다. 세 변의 길이를 알면 뭘 구할 수 있어? 나머지 하나인 각도를 구할 수 있기 때문이야. 각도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두 번째야. 두 번째. 얘를 알아. 얘를 알아. 그 다음에 얘를 알아. 이렇게 쓰여진 것을 변의 길이, 변을 우리는 S라고 할게. 각을 A라고 잡고 이걸 angle, side, side. 오케이? 그 다음 SAS 조건이면 이렇게 모여있는 세 개를 알면 뭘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우리 마주보고 있는 A라는 녀석을 구할 수 있어. 즉, SAS 조건이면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 구한다. 수 있다.
이렇게 적을게. 그래서 코사인 법칙은 이 두 가지를 쓰이는 것인데 되게 무적이야. 정말 다양한 관계에서 많이 다 쓰여요, 이게. 그래서 자, 다시 한번 강조할게. 세 변의 길이를 알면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각도 구할 수 있다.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을 알면 마주보는 변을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증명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증명. 자, 여기 있는 거 한글 지울 거야. 필기해줘요. 어요. 한번 적어줘. 그 다음에 복습할 때 한번 또 해줘. 자, 그러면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자, 증명을 하는 방법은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요. 다른 방법이 있어. 한 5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쉬운 피타고라스를 선생님 설명할게. 여기 있는 점 A로부터 이렇게 수선화발 내려. 이렇게 수선화발 내리고 나 얘를 알아. 이 각도가 얼마인지 알아. 그러면 요 높이는 소문자 C로부터 어떻게 한 거야? 얘 각도를 알지? 소문자 C로부터 요렇게 타고 내려간 거야. 이걸 뭐라 불러? C의 sin B라고 적으세요. 여기를. C에 대한 sin 값이야. 이렇게 적을 거야. 이렇게. sin, 코사인. 그러면 여기는 뭐라 되는 거야? 여기의 길이는 C로부터의 코사인 B라고 적어줘. 여기를. 그리고 여기 지점을 선생님 이걸 H라고 적을게. H라고 적을게. 자, 그 다음에는 어디를 적느냐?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여기는 A-C의 코사인 B가 되겠죠? 왜 그렇죠? 여기가 A인데 C 코사인 B를 빼버린 거라는 얘기지. A에서 C 코사인 B를 빼버린 거라는 얘기야. 이렇게 유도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저번. 왜 그러냐면 수능 문제들 보면 기역, 니은, 디귿 중간에 들어갈 말 증명 과정들을 쭉 적는 것들이잖아. 이거 과정을 받아야지. 유도하는 과정을 알아야 되겠지. 자, 그래서요 뭐가 있느냐? A에 대해서의 H의 제곱 그리고 그 다음에 C에 대해서의 H에 대한 제곱은 뭐가 될 수 있다? A에 대해서의 C에 대한 제곱이 될 수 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납득가죠? 그쵸? 써봅시다. 써봅시다. 자, A에서 H는 C 곱하기 sin에 대한 베타에 대한 제곱이고요. CH는 A-C 곱하기 코사인 베타에 대한 제곱이에요. 마지막으로 얘는 B에 대한 제곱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쓰이는 거야.
자, 전개해볼게. C에 대한 제곱, 사인에 대한 제곱에 대한 베타, A에 대한 제곱, 2AC의 코사인의 베타, 그리고 C에 대한 제곱에 코사인 제곱에 대한 베타는 B에 대한 제곱입니다. 이렇게 쓰여지죠. 자, 얘랑 얘를 합하면 얼마가 나오죠? 이거? 야, 이거 이과생들 이거 대답 못하면 큰일 난다 진짜. 얘랑 얘를 더하면 얼마야? C제곱이죠? 왜 그렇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얼마라서? 1이니까. 따라서 얘는 C제곱으로 바뀌죠. 이렇게. 그래서 결론 B에 대한 제곱은 남아있는 여기서 볼게. A제곱과 그 다음에 C에 대한 제곱과 그 다음에 요것들을 써주면 돼. 마이너스 2AC의 코사인 B가 됩니다. 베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오죠. 증명 끝. 자, 공식들로 한번 증명해봤어. 시간이 너무 기니까 요거 자르고 저거 문제 풀게.